안녕하십니까. 저출생 대응수석 유혜미입니다. 오늘 브리핑에서는 오늘 오전 대통령님의 서울 성모병원 방문 결과와 다섯 쌍둥이 탄생을 계기로 정부가 마련한 이른둥이 맞춤형 대책의 핵심 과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오전 대통령님께서 다섯 쌍둥이가 이번에 있는 서울 성모병원을 방문하셨습니다. 국내 최초로 자연 임신으로 탄생한 다섯 쌍둥이는 지난 9월 20일에 태어나 현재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대통령님은 다섯 쌍둥이가 이번에 있는 신생아 집중 치료실을 찾아 다섯 쌍둥이의 주치의로부터 다섯 쌍둥이의 건강 상태에 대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다행히도 다섯 쌍둥이는 의료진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태어났을 때체 1kg도 되지 않았던 다섯 쌍둥이는 약 2개월이 지난 지금 2kg 가까이 성장하였습니다. 이어 대통령님은 다섯 쌍둥이 등 이른둥이 부모들, 의료진과의 간담회에서 이른둥이를 출산하고 양육하는 과정에서의 어려움과 건의사항을 청취하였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모두 발언을 통해 다섯 쌍둥이를 무사히 출산한 부모에게 축하를 드리고 이를 도운 의료진들에게도 감사를 표하셨습니다. 대통령님 본인도 2.3kg 이른둥이로 태어나서 이른둥이 아기들을 볼때 마음이 더 애틋하고 각별하다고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생아 집중치료실에서 초저출생아, 고위험 신생아 생명을 살려내는 모습을 보고 대통령직에 취임한 이후 실시한 현장 방문 중에서 가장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국가와 사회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이고 아이들에 대한 조기 투자가 더 효과적이므로 앞으로도 정부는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투자를 대폭 확대해 나가겠다고 하셨습니다. 간담회에서 나온 이른둥이 부모들과 의료진의 주된 건의 사항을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고위험 산모의 응급 분만이나 고위험 신생아의 치료를 위해서는 의료 기관 간의 협력과 연계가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한 의료 기관에서 대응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평상시에 분만, 신생아 치료 의료기관 간의 병상, 의료진 등의 정보를 공유하고 역할 분담 체계를 갖추어 놓아 응급 상황 시에 신속하게 의료기관 간 전원이나 연계 협력을 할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둘째, 이른둥이는 수 개월 동안 인큐베이터에서 합병증으로 다양한 치료를 받는 경우가 많고 다둥이의 경우에는 치료비가 몇 배로 증가함에 따라 경제적으로 부담이 크므로 의료비 지원을 늘려줬으면 한다는 의견입니다. 셋째, 이른둥이들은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는 의사, 간호사 등 전문가로부터 24시간 관리를 받을 수 있는데, 퇴원한 이후에도 아이의 건강 상태나 발육 과정에 대해 전문가로부터 계속 관리를 받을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의 각종 서비스 지원 기준일이 출생일을 기준으로 되어 있는데, 이른둥이들은 출생 예정일보다 일찍 퇴원하고, 중환자실에 오래 입원한 후에 태어나면 각종 보건복지 서비스의 수혜 시기를 놓치거나 수혜 기간이 줄어들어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많다는 의견입니다. 그래서 각종 서비스나 제도의 수혜 기간을 연장해 달라는 건의가 있었습니다. 정부는 다섯쌍둥이 탄생을 계기로 이른둥이의 안전한 분만과 치료, 발달 양육 전 과정에 걸친 종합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른둥이에 특화된 저출생 대책으로는 역대 최초입니다. 법적으로 이른둥이는 37주 미만인 조산아로 출생하거나 출생 당시 체중이 2.5kg 미만인 저체중 출생아를 의미합니다. 2023년 전체 출생아의 약 12.2%인 2만 8천 명에 해당합니다. 이런 동의들은 출생 직후 중환자실에 오래 입원하는 등 신생아기 집중 치료가 필요하고 발달이 지연될 위험이 있어 부모들은 일과 치료, 육아의 삼중고를 겪게 됩니다. 이에 정부는 보건복지부 등 관계부처가 함께 전문가 간담회 2차례, 부모 간담회 1차례, 현장 방문 1회 등의 과정을 거쳐 이른둥이의 분만, 치료, 발달, 양육의 어려움을 덜수 있는 종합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핵심적인 6개의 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고위험 산모와 신생아가 적절한 치료를 함께 받을 수 있는 통합 모자 의료센터를 지역, 권역, 중앙별로 설치하여 통합 치료 인프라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둘째, 권역별로 분만 의료기관 간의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환자의 상태에 따라 의료 기관 간의 신속한 전원과 이송이 가능하도록 하여 응급 분만과 고위험 신생아 치료에 24시간 대응하는 방안입니다. 셋째. 신생아와 고위험 산모 대상 의료 행위에 대한 보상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넷째. 이른 등의 치료에 드는 의료비 지원 한도를 상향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이른둥이의 퇴원 후에도 전문 코디네이터가 3년간 추적 관찰하여 건강을 관리하는 사업을 전국으로 확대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른둥이가 출산 예정일보다 일찍 태어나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 기간, 놓치게 되는 각종 서비스 수혜 기간을 연장하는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 과제에 대해 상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고위험 산모와 신생아가 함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모자 의료 인프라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현재는 통합 치료센터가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신생아 집중치료센터는 별도로 나뉘어져 있어 고위험 산모, 신생아가 통합적인 관리를 받기 어렵기 때문에 태아나 신생아, 임산부의 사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산모와 신생아의 위험도와 중증도에 따라 1차 지역센터, 2차 권역센터, 3차 중앙중증센터, 3단계로 고위험 산모, 신생아 통합치료 인프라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최중증 산모와 신생아에 대한 최종 치료 역할을 하는 중앙중증 모자의료센터를 2개소 신설하고 신생아 집중치료센터는 지역센터로 개편하면서 신생아 치료기능 뿐만 아니라 산모 분만 기능도 추가하는 방안입니다. 아, 올라, 운영비 지원도 확대하여 고위험 산모와 신생아가 필요한 순간에 적절한 의료기관에서 질 높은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과제입니다. 현재는 모든 분만 의료기관이 역할 분담 없이 각자 따로 기능을 하고 있어서 고위험 산모의 치료나 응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진료 협력 체계가 미흡한 실정입니다. 그 결과, 지역에 따라 신생아와 산모의 위험도에 따른 적정 치료를 받기 어려울 수 있고, 의료기관 간의 체계적인 이송 체계도 없어 응급 상황에 대한 대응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권역별로 분만 의료기관 간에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응급 한라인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한 고위험 분만 입원이 가능한 의료기관 병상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응급 상황 발생 시 이송 연계 상황 판단 등을 지원하기 위한 전담 팀을 운영하는 정보 시스템도 함께 마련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응급 분만이나 고위험 신생아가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 닥치면 중증도와 위험도에 따라 적절한 의료 기관으로 신속하게 이송 전원될 수 있게 됩니다. 이 사업은 건강보험 숙가 시범 사업으로 지원하며 내년 상반기부터 시범 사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과제입니다. 올해 신생아 집중치료실 입원료와 전담 전문의 숙가를 인상하였고, 소아 신생아 대상 고난도 수술 281개 항목의 숙가를 대폭 인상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고위험 신생아와 임산부의 치료에 대한 보상이 부족하여 산부인과와 소아청소년과 의료진의 어려움이 가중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에 앞으로도 신생아 집중치료실과 고위험 임산부 집중치료실, 그리고 신생아 대상 고난도 의료 행위에 대한 건강보험 수가를 인상하여 현장 의료진에 대한 보상을 강화하겠습니다. 네 번째 과제입니다. 이른둥이는 저체중이거나 조기 출생일수록 각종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져 치료에 의료비가 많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이른둥이의 체중에 따라 의료비, 건강보험, 본인부담금, 비급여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의료비를 300만원에서 최고 1천만원까지 지원하고 있는데, 이를 출생 체중에 따라 400만원에서 최고 2천만원까지 상향 조정하게 됩니다. 1kg 미만으로 태어난 다섯 쌍둥이의 경우 각각 1천만 원이 오른 2천만 원까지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이른둥이 부모의 의료비 부담을 대폭 덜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섯 번째 과제입니다. 이른둥이는 운동, 언어, 인지 등 여러 영역에서 발달 지연 위험이 높아 퇴원 후에도 지속적인 추적 관리가 필요합니다. 현재 32주 미만 출산 또는 1.5kg 미만으로 태어나 신생아 집중 치료실에 입원한 고위험 이른둥이가 신생아 집중 치료실을 퇴원한 이후 3년간 발달 상황을 전문 코디네이터로부터 계속 확인받아 문제가 생겼을 경우 전문 의료인에게 상담, 검사, 치료를 받도록 연계해 주고 있습니다. 서울, 부산 등 6개 지자체에서 시행하고 있는 이 사업에 대한 부모들의 호응도가 매우 높아 내년부터는 전국 17개 지자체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지역에 관계없이 이른둥이들이 병원 퇴원 후에도 전문 인력으로부터 계속 관리를 받을 수 있게 됨에 따라 건강 상태를 수시로 확인받고, 문제가 있을 경우 조기에 발달, 재활 서비스를 연계받아 보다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마지막 과제입니다. 대부분의 출생아는 출생 예정일과 크게 차이 없이 태어나 필요한 시기부터 정부의 각종 보건복지 서비스를 이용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른둥이는 출생 예정일보다 일찍 태어나 중환자실에 오래 입원해 있다 보니 정부의 보건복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시기를 놓치거나 이용 기한이 줄어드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생애 초기 건강 관리 서비스, 건강보험, 외래 본인 부담, 경감 지원 등 제도의 수혜 기간을 당초 출생 예정일을 기준으로 기한을 선정하는 방식 등으로 변경하여 필요한 서비스를 제때 받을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생후 2년간 간호사 등이 가정을 직접 방문하여 신생아 등의 건강을 관리해주는 생애 초기 건강관리 서비스와 생후 5년간 건강보험, 외래, 본인 부담을 5%로 경감해주는 제도의 이용기한을 당초 출생 예정일보다 일찍 출생한 교정 기간만큼 연장해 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12월 20일이 출생 예정일인 이른둥이가 9월 20일에 태어났다면, 출생 예정일과 실제 출생일의 차이인 90일만큼 각종 서비스 이용 기한을 연장해 주는 것입니다. 상세 대책은 다음 주에 개최될 인구 비상 대책 회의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논의한 이후 관계 부처가 발표할 예정입니다. 한편 어제 발표된 3분기 출생아 수는 6만 1,288명으로 전년 같은 분기 대비 8.0% 증가했습니다. 증감률 기준으로는 17년 만의 최고치입니다. 또한 2분기 연속으로 출생아 수가 증가한 것은 2015년 1, 2분기 이후 처음입니다. 특히 3분기 기준 합계 출산율은 0.76명으로 전년 0.71명 대비 증가하였고, 3분기 누계 기준 출생아 수도 전년 수준을 넘어서서 출산율 반등에. 희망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9월 출생아 수도 2만 590명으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10.1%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7월 이후 3개월 연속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혼인 건수도 3분기 기준 15,368건으로 전년 동기 대비 24% 증가하였고 이는 통계 작성 이래 모든 분기와 비교했을 때 역대 최대 증감률입니다. 그리고 올해 1분기부터 3분기 연속으로 혼인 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혼인이 출산으로 이어지는 우리나라의 특징을 고려할 때 내년 이후에도 출생아 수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2024년 사회조사 결과에 따르면 결혼과 출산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해야 한다고 응답한 비율이 52.5%로 2년 전에 비해 2.5%포인트 증가하였고 결혼하면 자녀를 가져야 한다고 응답한 비율도 68.4%로 2년 전 대비 3 1%포인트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올해 상반기 기혼 여성 중 경력단절 여성의 비중이 1% 5 9로 전년 동기 대비 1% 1%포인트 감소하였고 관련 통계를 작성한 2 0 1% 4년 이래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결혼과 출산에 관련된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난 데에는 결혼 패널티를 결혼 메리트로 전환한 각종 정부 정책과 부모의 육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육아기 근로 시간 단축 등 일가정 양립 정책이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는 평가입니다. 정부는 지난 6월 발표한 저출생 추세 반전을 위한 대책을 바탕으로 관련 정책을 차질없이 추진하여 저출생 반전의 모멘텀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수요자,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어 이른둥이의 경우와 같이 추가적인 지원이 필요한 분야, 분야를 발굴하여 저출생 보완 대책을 계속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